ご乗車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次は終点池袋、池袋です。
실내만 있다가 나오니까 너무 좋지 않아? 안녕하세요. 산리오월드 긴자점 보시면 이렇게 메인이 있고, 여기는 헬로키티 매장 두 가지 있습니다. 그리고 편지지 이런 게 굉장히 매장이 많아요. 군데군데. 포토스팟인 것 같아요. 이치고 신문 같은데? 와, 이치고 신문이에요. 와, 대박! 이거는 이제 매달 10일 날 출시되는 것 같아요. 여기 오면은 직접 이 부록을 고를 수가 있어요. 이거 되게 좋죠. 캐리커처 같은 느낌. 명예의 전당 같은 느낌인데? 여기로 들어가서 아까 사진 찍은 거고요. 이렇게 딸기 속으로 들어갑니다. 나 맞아?
우리 얼굴 아니잖아. 우리 마스크 안 들었잖아.
그치? 아, 이렇게 하면
이렇게 우리 말 이렇게 해볼까?
웃기네.
이거는 여기는 편지지 세트인 것 같아요. 오, 키티. 예쁘다. 수첩이 이렇게 귀여워. 수첩 하나 살까요? 이거 뭐지? 이게 포스트잇 같은 건가 봐요. 우와, 귀엽다. 이것도 귀엽다. 제품이 있는 것 같은데? 이것도 거의 7만 원에서 10만 원짜리. 시나모롤. 와, 귀여워. 이 캐릭터들 다 있어요. 귀엽다. 귀여워. 여기 천국입니다. 여기는 이렇게 옷이 있어요. 의류도 이렇게 한 켠에 있고. 귀엽다. 이거 이쁘잖아요? 이게 거의 5만 원이네. 귀엽다. 와, 백반토 시나모롤. 폭신폭신한데?
みっちゃんのお洋服向こう側。
귀여워. 아, 고마워요. 귀엽다. 엄청 귀여워요. 와. 되게 예쁘네요. 이건 필통인가 봐요. 필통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우와. 키티가 옛날 감성이 나와서 예쁜 것 같아요. 카페 있는데 지갑조차도 없어요.
이게 25,000원이네? 이게 밴드네. 북 스트랩으로 돼 있어. 와. 근데 스탬프 들어있는 거. 이거는 스티커가 들어있는 거. 이게 마스킹 테이프가 아주 조금 들어있어.
쇼미더머니 보고 합격 목걸이.
학교 우와, 귀엽다. 우에노 동물원이네. 우와. 일본스럽다.
뭐야, 저 대포.
대포라니 뒤에 이거 멀리서 보면 대포로.
아, 가마구나. 나 전쟁하러 가는 줄 알았어.
<laughs> 여기 보시면 이렇게 가방도 있거든요. 가방이 이렇게 유치하지 않고 이쁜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좀 비싸네. 근데 이거 디자인 이쁜 것 같아요. 되게 귀엽게 생겼잖아요. 뭔가 했더니 이렇게 작은 상이에요. 귀엽죠? 이거 되게 조그마거든요? 여기를 보시면 옆에 트롤리도 있어요. 끼끼끼끼. 귀엽죠? 이런 게 생각보다 안 비싸지 않아요? 괜히 갖고 싶어지니 이거 필요도 없는데. 아, 패션으로. 우와, 이것도 예쁘다. 작은 파우치인데 이것도 예쁘네요. 어머, 예쁘죠? 디자인이 진짜 여신 저격 같은. 귀엽다, 이거. 2,600원. 아, 이거 예쁘다. 너무 예쁘다. 여기는 완전 그냥 천국인데요. 귀엽다.
아, 이것도 판매하는 거네. 우와. 오, 대박. 이거 얼마야? 이게 605엔이에요. 좀 비싸네요. 너무 예쁜데? 아, 애기. 우와. 뭔가 사야 될 것 같이 생겼는데? 예쁘다. 이게 애기 마스크에다가 부착해서 다니는 거야. 오, 예쁘다. 아니, 무슨 티슈도 이렇게 예쁠까? 이렇게 다 예뻐요. 진짜. 이거 뭐라고 해야 돼? 아, 파우치네. 우와, 예쁘다. 파우치 예쁘다. 아, 짠. 이게 소 들어가니까 더 예쁜 것 같아. 빈티지스러운 아트인데 2만 원이 좀 넘네요. 귀엽다. 귀여워. 아, 이거 귀엽다. 어. 우와, 이거 얼마인지 궁금했는데 좀 비쌀 줄 알았는데 짠! 그래도 15,000원 정도예요. 아, 이거 줄 데가 없네. 이거는 오! 8,000원 정도네. 아, 사고 싶다. 애기 접시도 예쁘다. 오, 진짜 근데 예스러운데 예쁜 것 같아. 이것도 이거는 좀 작으네. 이거 예쁘다, 근데. 이렇게 된 물병도 귀엽네. 오. 아, 근데 도라에몽은 별로 안 좋아해. 아, 이거 예쁘다.
예쁘다. 우와. 지금 영 신기하다.
이거 워낙에 많네.
자, 짝꿍이 도전!
와, 한 개.
오,
어, 그 친구다.
아, 왜 하필이에요?
바따만만.
아.
어, 아깝지도 않은.
근데 되게 허무한 거 알아?
그리고 힘이 없네.
에이, 안 해.
얘 뭔가 귀여운데.
안 귀여워.
그러네.
근데 이거 약간 팬바이틀에서 판매하는 그런 느낌. 오늘은 산리오 매장을 다녀와서 제가 산 것들을 보여드릴 건데요. 저는 앞으로 산리오 매장을 좀 자주 갈 계획이어서 이번에는 그렇게 많이는 사지 않았고요. 소소하게 산 것들 먼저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거는 구매를 하면 주는 것 같아요. 디자인 하나를 선택을 하라고 해서 받은 거거든요.
작은 거 먼저 보여드릴 건데요. 이거는 와펜 샀어요. 이거 하나에 거의 4,000원 가격이긴 한데 약간 핸드메이드 느낌도 나고 약간 색감도 애기 이불 느낌이 나서 두 가지를 일단 골라왔어요. 근데 제가 이거는 다이소에서 샀거든요. 확실히 좀 퀄리티 차이가 나죠. 그때 이거 봤을 때도 좀 놀라웠는데 역시 산리오 매장은 찐이다. 저는 그냥 거기에 간식 같은 것도 팔고 있었거든요. 형한테 하나 골라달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도시락 끈이에요. 거기에 다이어리 밴드도 팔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 다이어리 밴드 가격이 너무 비싼 거예요. 그래서 좀 아까워가지고 저는 차선책으로 <laughs> 이 도시락 밴드를 구했습니다. 이렇게 놔도 괜찮죠? 도시락 밴드 같지 않죠? 저는 그냥 좀 저렴한 거를 선택을 했습니다. 그 다음은 손수건 하나를 구매를 했어요. 이거는 근데 퀄리티에 비해 진짜 저렴한 것 같아요. 2,200원이거든요. 근데 진짜 이쁘더라고요. 이름을 쓰라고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게 어떻게 2,000원짜리 손수건일까요? 그 다음은 이렇게 미니 편지지 세트 4가지를 구매를 했습니다. 보시면은 이거는 110엔이거든요. 이거는 약간 일본 버프가 들어갔는지 200엔입니다. 제가 이거를 구매한 이유가 약간 다꾸에 활용을 하기 가성비 좋은 것 같아서 이 100엔짜리 애들을 산 거고요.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스티커 3조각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봉투가 3개가 들어있어요. 근데 봉투가 좀 고급지네요. 재질이. 탄탄한 소재고 일본 느낌이 나서 약간 친구한테 간단하게 편지 쓸 때 주기 좋은 것 같아요. 마이멜로디인데요. 요거는 스티커가 6조각이 들어있어요. 봉투 6개가 들어있습니다. 200엔인데 3개가 들어있고 이건 110엔인데 6개가 들어있고 확실히 종이 질은 이것도 좋긴 한데 이게 좀 더 탄탄한 종이 재질입니다. 마이멜로디는 이 리본이랑 정말 잘 어울려가지고 그래서 이런 느낌이 좋아서 이 디자인을 골라왔습니다. 그 다음은 리틀 트윈스타입니다.
6조각이 또 디자인이 다 달라요. 100엔의 퀄리티 대단하죠? 또 디자인이 굉장히 이쁘죠? 꽃무늬 배경에다가 이 별 모양 리본이에요. 키라라 친구들도 엄청 귀엽게 그려져 있습니다. 뒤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은 폼폼푸린인데요. 좀 이 친구가 왜 이렇게 귀여운지 모르겠어요. 스티커는 이렇게 6가지 디자인이 들어있는 스티커입니다. 그 줄노트에 하는 다꾸에 이런 스티커 하나 붙이고 하는 감성 좋을 것 같습니다. 봉투는 이렇게 귀여운 폼폼푸린이 노래를 부르고 있는 느낌으로 제작이 되어 있고요. 뒤에는 이렇게 간단한 스타일로 되어 있네요. 그 다음은요, 이겁니다. 이 작은 파우치 두 개를 샀는데 너무 예쁘죠? 정말 제 스타일, my style. 근데 주머니가 다른 것들도 되게 예쁘긴 했는데 확실히 이렇게 핑크랑 이렇게 빨간색 조합이 눈에 띄더라고요. 진짜 퀄리티도 되게 좋거든요. 계속 입 아프도록 말씀드리는 그 퀄리티. 여기 디테일이 이렇게 레이스가 달려있어요. 되게 바느질도 꼼꼼한 편이고요. 뒤에도 이렇게 디자인이 단순하지 않고 좀 신경을 써서 만든 주머니거든요. 이게 근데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렇게 디테일도 많이 들어갔는데 7,000원이 아니라 10,000원은 될 것 같은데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귀엽죠? 너무 귀엽다. 근데 거기다가 이 택도 너무 예쁘단 말이에요. 이게 참 예쁩니다. 원래는 주머니를 하나만 사려고 했어요. 근데 이것도 너무 예쁘지 뭐예요? 여기 보시면은 이것도 레이스거든요. 디테일이 좋죠, 이것도. 체크무늬 디자인도 예쁘고 뒤에 보면 헬로키티라고 되어 있습니다. 역시나 이 택이 너무 예뻐요. 그쵸? 이 택도 너무 소중합니다. 이 제품 상태가 정말 좋습니다. 이렇게. 이것도 참 너무 잘 산 것 같고요. 그 다음은 티켓 홀더를 샀어요. 이게 영상에서는 잘 안 나올 텐데요. 실물이 진짜 예쁘거든요. 보시면요. 또 제가 마이멜로디를 골라왔죠. 저는 마이멜로디를 좋아하는 건 아닌데 코팅이 반짝반짝해요. 뒷면은 이런 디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안에를 펼치면 이런 식으로 여기에도 캐릭터가 들어가 있고 홀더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티켓 이런 거 모으는 게 이제 또 다꾸러들의 습관이잖아요. 이게 이쁘기도 이쁜데 제가 꼭 필요해서 산 것도 있거든요. 이것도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 그 다음은 스티커 세트거든요. 이게 하나밖에 없었어요. <laughs> 그래서 아, 이거 뭔가 대단한 거구나 하고 샀어요. 여기 맨 처음에 아주 큰 빅 스티커 하나가 들어있고요. 그 다음은 그냥 뒷대지인 줄 알았는데 괜찮은데요? 우와, 스티커를 이렇게 가지고 다니면 되나봐요. 오, 같은 디자인이 두 장 들어있습니다. 산리오 캐릭터들이 종합적으로 들어있는 칼선 스티커고요. 옛날에 어렸을 때 봤던 그런 느낌의 스티커예요. 이렇게 음료도 있고 이것도 두 장씩 들어있습니다. 박이지만 컬러박이에요. 컬러박이 되게 다양하게 들어있네요. 또 다른 느낌이네요. 이거는 캐릭터에 테두리가 없고요. 이렇게 깔끔한 칼선으로 되어 있는 거네요. 마지막으로 이 스티커는 알파벳 스티커예요. 오, 이게 이렇게 또 두 장씩 들어있습니다. 캐릭터가 하나씩 이렇게 콕콕콕 박혀져 있는 알파벳 스티커네요. 오, 이 구성으로 5,000원 정도면은 굉장히 또 가성비가 좋은 스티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거기다가 스티커 홀더 같은 기능을 하는 뒷대지까지 하면 이 제품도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은 이거는 편지지 세트예요. 저는 진짜 의도를 하고 마이 멜로디를 고른 게 아니에요. 근데 마이 멜로디가 제일 제 취향인가 봐요. 몰랐어요. 오, 그냥 간단한 약간 엽서 같은 느낌이거든요. 뒷모습 디테일도 있네요. 그림체도 약간 수채화 느낌이 나고요. 이것도 이렇게 딱 뒷면이 짜란 귀엽게 있습니다. 이것도 다꾸할 때 딱 이렇게 풀칠해서 붙이면 귀여울 것 같죠? 이게 묵직했거든요? 굉장히 많은 게 들어있는 것 같아요. 맨 앞에 있는 이 미니 봉투가 있어요. 아기 마이 멜로디 디자인으로 되어 있고요. 앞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군요. 편지 봉투가 들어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디자인이 두 개네요. 어머, 이렇게 되어 있고 앞면은 조금 단순하게 되어 있어요. 고상한 느낌의 디자인입니다. 뒷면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이 봉투랑 세트인 편지지가 들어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스티커가 있네요. 스티커 디자인이 다 하나씩 다 다르고요.
이렇게가 세트고요. 요거는 이거랑 이렇게 세트고요. 이런 것도 다 다꾸에 사용할 수 있잖아요. 아시죠? 그 다음은 이 스티커예요. 100개의 조각이 들어있는 스티커라고 되어 있네요. 여기 이 스티커가 조금 고전 감성이 들어있어요. 저는 산리오 매장이 이게 선입견일 수도 있는데 일본은 우리나라보다 좀 비싸다라는 선입견을 갖고 있어서 그런지 구경하다 보니까 퀄리티 대비 가격이 너무 괜찮아가지고 좀 놀랬던 것 같아요. 감탄하면서 구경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이제 마지막 제품인데요. 짜잔! 예쁘죠? 이것도 이 핑크색이랑 이 디자인이랑 이런 느낌이 요즘 느낌이 아니에요. 빈티지 느낌 나지 않아요? 여기에 또 디테일 있게 레이스가 달려있고 안에 그냥 주머니 같은 느낌이에요. 근데 생각보다 크고 작은 에코백 느낌 나거든요. 그리고 제가 또 산 이유가 가격이 굉장히 괜찮습니다. 제가 할머니가 될 때까지 쓸 생각으로 산 것도 있습니다. 이런 느낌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산리오 매장 하울까지 해봤고요. 저는 다이소보다 이 산리오 매장에서 많이 감탄을 하고 정말 잘 갔구나라는 생각을 한 곳이라서 추천을 드리고요. 꼭 긴자로 오셔가지고 구경하고 가시길 바랄게요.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